자, 안녕하세요. 노블루스입니다. 오늘은 노블루스 and 유희왕에서 뵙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자, 이 듀얼리스트 카드 케이스. 어, 잠깐 뭐가 묻었나? 자, 이렇게 있는데요. 자, 사천오백 원대 주고 샀고 아크파이브 거, 아크파이브 거고요. 이거 방송 찍으려고도 산 건 맞지만 실은 제가 쓰려고 산 겁니다. 자, 초점을 잡았습니다. 네, 이게 확인사항 이렇게 읽어보시고요. 주의사항 있고, 뭐 이거는 음 이렇게 돼 있고, 뭐 그리고 이쪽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쪽에 보시면 어, 네. 실드 장착 카드를 약 구십 장 수납을 가능이 하다, 아니, 가능하다네요. 참 대단하죠. 기존에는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이런 게 있었는데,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또 간지나게 카드 케이스가 나왔네요. 자, 봅시다. 한번 봅시다. 오, 어떻게 뜨는 거죠? 아, 이렇게 뜨는 거구나. 음. 와, 이렇게 생겼, 뜨는 건 이렇게 생겼고. 와, 뜯어. 와, 진짜 좋은데? 어, 이런 게 들어있네? 제가 아까 한 팩 주고 뽑은 건데, 어다이지 레인징 드래곤 태양 연료 이렇게 꽂으면 되겠죠. 꽂고 이렇게 하고 다니면 되는 거네요. 처음엔 좀 뻑뻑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건 제가 믿을만 하겠죠? 제가 방금 보여줬던 이거는 전에 뽀갈라서 하나 더 산 거거든요. 전에 뽀갈라가지고 이게 유희왕 아크파이브 이렇게 잘, 아니, 아크파이브 잘 돼 있고요. 파이브디즈는 어, 아크파이브랑 계속 헷갈리더라고요. 이게. 그 다음 또 리뷰해야 될 거 이거 이것도 전에 샀는데 이것도 사천오백 원짜리입니다. 이다가 짠, 이렇게 넣어서 하는 거고요. 어. 근데 이게 이건 유희왕 그냥 옛날 거, 이건 유희왕 아크파이브인데요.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어제 생방에서 보여드려, 잠깐 보여드렸는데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십오 매라 써져 있고요. 일단 이렇게 오십오 매 됐고, 뒷면에는 자, 이렇게 윤기 나는 뽀갈라 제 기존에 샀던 건 여기가 다 뽀갈랐었거든요. 음. 이거는 뽀갈라지 않기를, 찢어지기를, 안, 찢어지기를 않기를 음, 기대하면서 네, 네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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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카드 케이스 protector. Protector는 리뷰 안 하려 했어요. 왜냐면 옛날에는 protector가 너보다 더 비싼 그런 댓글 달려가, 달려가지고 한, 한 번 안 하려 했지만 이게 간지가 나거든요. 제가 이걸 이제 수납을 해가지고 음, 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노블루스 and 유희왕 채널에 어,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여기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노블루스 티비에도 영상 꾸준히 어, 이제부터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일단 녹화를 종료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녹화를 종료합니다.